안녕하세요. 샬롬소영입니다. 전세계편 마지막 회 5월 24일 계속 기도합시다. 30일이 지나면 새로운 달이 시작되고 이드 알 피드르가 열립니다. 30일 금식 후 라마단이 끝난 것을 축하하는 이드가 시작되는데 보통 3일간 이어집니다. 무슬림들은 새 옷을 사고 선물을 주고받고 당연히 특별한 음식도 즐깁니다. 무슬림 대다수 국가에서 거리를 장식하고 축제를 엽니다. 이드 알 피드르는 새벽에 함께 기도하면서 시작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나누어 줍니다. 이것은 이슬람 5기둥 중 하나입니다. 이 시기에는 친구에게 이드 무바라크라고 인사하는데 복된 이드 축제를 보내세요 라는 의미입니다. 금년 라마단은 이것으로 끝이지만 여러분이 아는 무슬림과 전 세계 곳곳에 있는 무슬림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. 첫 번째, 주변에 있는 무슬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줄 기회가 생기길 기도합니다. 두 번째, 무슬림들 중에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을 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최대한 호의를 베풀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로마서 12장 13절 말씀입니다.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. 아멘. 세 번째, 믿는 자들이 모일 때 1년 내내 무슬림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잊지 말고 그들도 30일 기도운동에 동참하도록 격려하며 기도합니다. 2020년 무슬림 세계를 위한 30일 기도운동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